오늘은 백만 년 만에 친구를 만나러 외출을 하는 날이다. 나는 뚜벅이고 친구 집은 망리단길 근처인데 우리 집에서 택시로 삼만 오천 원 나오는 거리에 있다. 집순이이기 때문에 조금은 피곤할 것 같아서 걱정이 된다. 궁상맞은 근검절약이 몸에 밴 나는 오늘 교대 근무가 있는 남자친구 차를 얻어 타고 조금 더 가까운 곳으로 이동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할 것이다. 비록 약속 시간보다 다섯 시간 먼저 도착하는 거지만 괜찮다. 돈도 절약하고 나는 이제 유튜버니까 브이로그용 멋진 영상을 촬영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백만 유튜버가 그리고 일기장과 읽을 책을 챙겨왔으니 기가 다 빨렸을 때는 근처 카페로 대비해 에너지를 채우면 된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오랜만에 예쁘게 단장하고 외출을 하니 괜히 기분이 좋아진다. 나도 hot place인 망리단길에 가서 힙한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버스를 내려 망리단길까지는 이십 분 정도 거리이다. 괜찮다. 나는 유튜버니까. 거리에 딱히 찍을 거리가 많은 느낌은 아닐 수도 있어 보이지만 나는 이렇게 밖에 화분을 내어놓고 작은 정원처럼 식물을 키우는 동네 분위기가 마음에 든다. 나도 언젠가는 은퇴해서 나만의 정원을 가지고 싶다. 이제는 나도 집에서 식물을 키운다. 나중에 정원이 있는 집으로 이사가게 되면 몇 개는 정원에 심어줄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말이다. 이혼 전에는 생각도 못했던 일이다. 하지만 이제는 여러 식물도 키우고 물꽂이로 번식도 시킬 수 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사람과는 빨리 헤어지는 게 맞았던 것 같다. 헤어지고 나니 속이 다 후련하다. 지금은 내가 살고 싶은 삶에 조금씩 더 다가가고 있기에 답답했던 미래가 조금씩 더 밝아 보이는 것 같다. 고민하지 말고 빨리 할 걸 그랬다. 더운 날씨에 시장통을 지나다 보니 기가 빨린다. 역시 빨리 카페로 피신해야겠다. 도서관에서 역행자라는 책을 빌렸다. 유튜브에서 십육만 구독자를 모은 자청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분의 마케팅 능력은 천재적인 것 같다. 또 독서의 힘에 대해서도 공감이 되었다. 나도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꾸준히 해온 독서의 힘을 느낀다. 이혼을 준비할 때도 결혼과 이혼 관련 책을 많이 읽었는데 특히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 라는 책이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너무나 당당하고 확신에 찬 성공 공식을 읽고 있자니 약간 피곤해진다. 나도 한때 돈에 미쳐 살았던 때가 있었었는데 나이 사십이 넘으니 의욕이 없어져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노는 게 좋은 것 같다.